영화 장르만 로맨스의 배우 무진성이 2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캐스팅된 소감을 밝혔다. 16일 영화 장르만 로맨스에 출연한 배우 무진성과 화상 인터뷰를 통해 만났다. 무진성은 슬럼프에 빠진 베스트셀러 작가 김현과 공동 집필하는 천재 작가 지망생 유진 역을 맡았다. 무진성은 오디션에서 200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유진 역에 발탁됐다. 오는 17일 개봉한다. 김지원 텐아시아 기자 이메일 주소.